어, 존경하는 북구청장님과 북구청 관계자 여러분, 반갑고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번 그 파크 골프장 개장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에, 운동할 수 있게 된 것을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에, 저희 북구 삼 구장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야구인들의 실망감이 많이 큰데 이런 부분을 에, 하루빨리 해소시킬 수 있도록 북구구장 삼 구장과 대체구장을 에, 다시 한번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야구장을 없애고 하는 것보다는 대체구장을 만들어주고 하는 게 맞지 않았냐 그런 생각을 들면서요. 다만 예, 지적하고자 싶은 것은 갑자기 이런 정책적인 결정을 할 때 왜 그 야구인들이 야구하던 곳을 없애면서 어, 별도 대체구장을 만들지 않았냐, 예, 그런 부분을 지적하는 것이고요. 예, 앞으로도 계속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음, 정책적인 판단에 예, 오류라기보다도 어, 일방적인 판단이 될 수 있다는 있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원래 이십일까지 파크골프장 조성이라고 프랑카드가 있었거든요. 북구 종합운동장 내 파크골프장 조성 사업이 됐는데, 예, 빨간 스프레이로 지워버린 거 보니까 아마도 공사가 십이월 이십일이면 오늘이거든요. 십이월 이십일이 오늘인데 아마 뭐 이게 지금 이제 잔디 심고 나면서 내년도까지 갈 것 같아서 저걸 지워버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북구 삼 구장이 없어진 요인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요. 여기가 에, 삼, 사 년 전에 한번 물난리 나가서 싹 날라가 가지고 또 새로 공사를 하면서 여기 축구장 두 면, 저쪽 야구장 두 면 또 공사를 했잖아요. 그리고 에, 올 여름철에 또 한번 에, 폭우가, 폭우와 태풍이 강풍이 휩쓸고 가면서 여기가 또 예, 덮였어요. 그래서 야구장이 완전히 돌바다가 되면서 아마 공사비라든가 관리가 너무 힘들다, 아마 그런 차원에서 여기를 폐쇄하고 파크골프장을 만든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이 많은, 많은 인구가 이 넓은 땅에서 이 좋은 곳에서 파크골프장을 하는 거는 저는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요즘은 고령화, 고령화 시대이기 때문에 노령 인구가 많아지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어, 파크골프장이라든가, 어, 그 <clears throat> 육십오 세 이상, 음, 좀 연령이 높으신 분들이 운동할 수 있는 대안을 말해 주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찬성을 하고요. 다만, 예, 지적하고자 싶은 것은 갑자기 이런 정책적인 결정을 할 때 왜 그 야구인들이 야구하던 곳을 없애면서 어, 별도 대체 구장을 만들지 않았냐, 예, 그런 부분을 지적하는 것이고요. 예, 앞으로도 계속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음, 정책적인 판단에 예, 오류라기보다도 어, 일방적인 판단이 될 수 있다는 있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여기가 바로 어, 야구장이에요. 야구장이었던 곳인데 이렇게 완전히 없어져 가지고 어, 파크골프장으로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 기러기 팔형제네요. 팔형제가 여기를 지나갑니다. 와, 멋진 멋진 모습이죠. 대단합니다. 멋지게 여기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좋습니다. 대체 구장을 만들어 주지 않고 어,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야구인들이 여기저기 뭐 리그에도 가입돼 있고 그 다음에 또 구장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뭐 예를 들면 뭐 고서 같은 데도 가고 멀리 담양도 가고 그렇습니다. 에, 그리고 뭐 북구구장도 있고 군왕봉구장도 있는데, 에, 기존에 이제 그 <clears throat> 리그 외에 이제 기타 우리가 자유롭게 야구할 수 있는 곳이 유일하게 여기였는데, 에, 그런 게 없어지고 어, 이렇게 파크 골프장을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유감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어, <clears throat> 문자가 왔었는데 뭐 그냥 뭐 단순하게 온 거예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야구장을 쓸 수 없기 때문에 뭐 대체 구장에 대해서 고민을 하겠다거나 그런 건 없이 예, 여기 야구장을 폐쇄하고 파크골프장을 예, 개설하는 게 대해서 유감스럽다, 뭐 이 정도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어, 지적을 하고자 하고, 어, 저희가 <clears throat> 그럼 과연 북구청에서 뭐라 했냐, 고민을 하고 있다. 그거는 뭐 구장을 아예 물색도 안 해보고 고민하고 있다는 거는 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아, 광주광역시 북구 시설관리공단에서 북구 종합운동장 중 삼 구장 폐쇄와 관련해서 온 문자 메시지입니다. 자세히 한번. 아, 여기는 에, 광주광역시에서 운영하는, 북구에서, 북구청에서 운영하는, 에, 기존에 여기가 북구 삼 구장이었어요. 근데 야구장이었는데 에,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빨간 깃발이 있고 이렇게 군데군데 모래가 쌓여 있고 어, 굉장히 긴 상태로 빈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이제 뭐 그냥 빈 공간은 아니고요. 어, <clears throat> 어떤 연유에서인지 모르지만은 야구장을 없애버리고 어, 에, 광주광역시 북구청에서 어, 파크골프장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게 잘못됐다기보다는 어, 그 야구장이 없어지려면은 대체 구장을 만들어주고 야구장을 만들, 에, <clears throat> 만들어주고 파크골프장을 여기다가 <clears throat> 개장을 해야 되는데, 공사를 해야 되는데, 에, 대체 구장이 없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지금 파크골프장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 것에 대해서 한 번쯤은 <clears throat> 그 반성 내지는 음, 좀 고민을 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생활체육인들이 하는 운동이 다양하잖아요. 뭐 야구도 있고 축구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파크골프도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가 <clears throat> 생활체육의 활성화를 통해서 어, 건전한 스포츠 문화와 또 나아가서 이제 그 노령층들, 특히 이 파크골프 같은 경우는 노령층들이 더 건강하게 오랫동안 에, 관리를 함으로써 국가의 에, 에, <clears throat> 그동안에 고생하신 분들에 대한 어떤 음, 공로를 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고, 한번 일회 입장료도 아주 저렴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거라고 에, 생각은 듭니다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어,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야구장을 없애고 하는 것보다는 대체 구장을 만들어주고 하는 게 맞지 않았냐 그런 생각을 들면서요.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어, 저쪽에서 공사를 하는 거 보니까 어, 최대한 빨리 여기를 어, 공사를 해서, 잔디가 사실은 이제 지금 겨울이니까 잔디가 살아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뿌리를 내리면 봄 되면 잔디가 올라올 건데, 에, 파크골프는 뭐 이렇게 잔디를 막 사정없이 찍고 그런 건 아니니까 에, 좀 날씨가 좋아지면 바로 가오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음, 축하를 드리고요. 여기 개장을 축하드리고, 에, 조속한 시일 내에 없어진 대체 구장을 에, 빠른 시간 내에 여기에 에, 다른, 여기가 아니면 다른 지역이라도 파크골프장을 에, 만들어 주시기를 광주광역시 에, 북구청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에, 강력하게 건의드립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야구장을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에, 그게 이제 올바른 정책이지 않나 싶고, 에, 다수를 위해서 상당히 많은 야구인들이 희생한다는 것도 에, 맞지 않고요. 원래 있었던 구장을 없앴는데 대체 구장이 없다. 이거는 음, 굉장히 정책이 잘못됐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예, 개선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크골프장이 빨리 개장이 돼서 또 더 많은 분들이 우리 좀 연령층 높은 어르신들이 운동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저도 적극적으로 찬성을 합니다. 아, 지금 여기는 기존에 북구 삼 구장이 없어지고 이쪽에 파크 골프장을 지금 만들고 있, 있는 모습인데, 굉장히 넓은 지역 저쪽까지 좀 넓혔어요. 그리고 저쪽에 그 파란 펜스 있는 데가 이쪽이 야구장이었는데 야구장이 없어지고 파크 골프장이 지어지고 있는 현장이고요. 아, 이곳은 화장실을 이제 새로 증설했네요. 저쪽에 에, 북구 일 구장, 이 구장 가는 곳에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가 다시 새롭게 이쪽 파크 골프장 주변에 화장실을 건립하고 있습니다.